오늘은 지리산에 왔습니다. 지금 성삼재 휴게소에서 점심을 먹고 노고단을 향해서 출발하고 있습니다. 2박 3일 동안 지리산을 종주할 예정입니다.
아, 개빡쳐.
아, 왜 그래 또.
내가 왜 여기 있어야 되는지 모르겠어.
오늘은 연하천까지 부지런히 가야 됩니다. 그리고 둘째 날은 장터목에서 자고 셋째 날 천왕봉 거쳐서 하산하겠습니다. 천천히 올라가 보겠습니다.
배 아파.
벌써? 성삼재에서 노고단 가다 보면 편안한 길하고 힘든 길이 있는데 우리는 힘든 길로 가고 있습니다. 그래야 시간과 거리를 단축할 수 있거든요.
아무도 안 물어봤거든요.
민우가 그동안 지리산을 오기 위해서 일주일에 한 번씩 계속 등산을 했기 때문에 아주 잘 가고 있습니다. 노고단 대피소까지 도착했습니다.
그러진 않았는데?
맞아, 민우가 여기에서 예전에 자다가 2층 침대에서 떨어졌었어요.
이렇게 안 생겼는데.
맞아, 여기서 밥 해먹고.
이렇게 건물을 쓰지 않았는데.
응? 맞다니까.
와, 25.9km 남았다.
거기까지 안 가잖아.
와, 진짜 조금 남았다. 아, 너무
예, 노고단 갈림길 통과해서 이제 연하천으로 향해서 가고 있습니다.
좀 더 쉬고 다리가 떨려.
벌써?
아, 한 시간 있다가 한 번 더 쉬는 거지.
민우가 좀 힘들어 하네요. 이제
관광객 여러분께 노단대피소에서 안내 말씀드립니다.
비가 온 뒤라 그런지 산속에 안개가 자욱하게 끼어 있습니다.
오늘 비가 오네.
예, 꽃도 한번 보고 가겠습니다. 이쁘네요.
길이 원래 세상에 지금 구경할 길이 어딨어.
아, 가.
지금 비 오는데?
이 정도 괜찮아? 시원하네. 비도 조금씩 내리고 있습니다.
고프로 방수 안 된다며.
예, 임걸령에 도착했습니다. 중간에 비가 와서 민우는 우비를 입고 물을 시원하게 마시고 있네요. <laughs> 물 맛이 어때?
달라 달아.
<laughs> 달다 달아. 아, 씨.
여긴 경상남도, 여기는 전라북도, 여긴 전라남도.
응. 응.
역시다야.
예, 화개재에 도착했습니다. 여기서 연하천까지는 약 2시간 30분 정도 걸린다고 하네요. 화개재에 꽃이 활짝 피어 있네요. 나리 종류 같은데 원추리인지 나리인지 모르겠습니다. 꽃이 야생화가 이렇게 멋지게 피어 있습니다. 지금 비도 흩날리고 있고 하늘이.
남.
예, 화개재에서 출발해서 지금은 토끼봉 지나 여기 무슨 봉우리인데 잊어먹었어요.
토끼봉이
명선봉인가 올라와서 간식 먹고 조금 쉬고 있습니다. 연하천까지는 몇 킬로 남았지, 민우야?
한 2.0km 남았는데 한 200km 왔으니까 200km, 200m 때 이쯤 맞지 않았을까?
아, 200m쯤? 그러네.
한 1500m 안내로 들어온 것 같은데.
아, 지금 화개재에서 토끼봉까지가 좀 힘들었고 여기 이제 마지막 여기가 힘든 코스인 것 같아요.
아니, 다 힘들어, 뭐 어찌.
아, 지리산 다 힘들어. 뭐 좀 아까는 그냥 생각보다 할만하다며.
아니, 그래도 이게 그게 생각보다 지금 맨날 다 힘들대잖아. 이거 아까도 그렇고 지금도 그렇고 저거 미래도 그렇고.
그래? <laughs> 좀 한 2km 정도만 가면 이제 오늘 산행은 마무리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민우가 생각보다 잘 걸어서 제가 마음이 놓이네요. 아, 연하천 대피소에 도착했습니다. 아, 오늘 아주 힘든 산행이었어요. 계속 비가 그쳤다 내렸다 하면서 우리 민우를 아주 힘들게 했어요. 자, 연하천 구름에 쌓여 걷는 민우의 모습입니다. 연하천 대피소가 이제 보이느냐? 네, 몇 년 만에 오는 대피소네요.
왔다.
화장실 보이고 왼쪽으로.
드디어 왔어. 왔어.
아, 민우 고생했어요. 아, 오늘 목표는 연하천 대피소까지입니다. 네, 사람들 와서 벌써 식사하고 있네요. 아이고,
어디로 가?
이제 얘기해야지. 맛있어?
자, 오늘 소감 좀 얘기해봐.
다리 아파. 끝.
아버지 말고 왜 앞으로. 연하천 출발해서 벽소령으로 가는 길인데 경치가 멋있어서 민우가 잠깐 보고 가자고 합니다. 멀리 구름이 피어나는 게 살아있는 구름이 막 움직이고 있습니다. 민우가 어제 잠을 잘 못 자서 어른들이 너무 많이 코를 골기 때문에 잠을 못 자서 지금 컨디션이 별로 좋지 않은 상태인데 지금 육포를 먹고 좀 기운을 내고 있습니다. 저 앞에 가서 한번 구름 좀 한번 보겠습니다. 아, 멋지다, 예. 민우야. 저쪽은 먹구름이고 이쪽은 또 해가 나왔네. 벽소령으로 또 가보겠습니다.
아, 그때 하는 거지. 아이, 배 아파. 아휴. 아, 씨, 어디 쉴만한 곳 없나?
이거 봐라, 좀 특이하다 이게. 민우야, 이거 봐. 이끼에서 핀 꽃. 특이한 꽃이네.
잠깐만. 예, 아파.
힘들어, 민우. 좀 올라가서 쉬자.
올라가서 쉴 곳이 없어. 아니, 가깝다. 지리산 왜 도로에 안 나?
돌?
도로. 천왕봉에다.
케이블카 설치하려고 했는데 산에 다니는 사람들이 많이 반대하잖아. 자연을 훼손되잖아. 그런 걸 설치하고 그러면. 그 사람들이 너무 많이 오면 자연이 훼손된다. 그래서 그렇지.
고는 입.
그래요? 예, 유명한 바위야. 멋있다, 바위. 예, 벽소령 가는 길도 만만치 않네요. 아직도 도착 못했습니다. 이정표에 700m 남았다고 하네요. 역시 지리산은 만만한 산이 아닌 것 같습니다. 쉽지 않습니다. 모든 구간이 쉽지 않습니다. 민우는 조금 기운을 내서 씩씩하게 걷고 있습니다. 드디어 벽소령 쪽에 대피소 도착했네요. 민우가 엄청 좋아합니다.
힘드네요. 오래 걸렸습니다. 다시 여기에서 세석까지는 6.3km 남았습니다. 그렇게 힘들어?
난 잔다.
그래요. 좀 자.
왜 깨워라.
<laughs> 그렇게 피곤해? 원추리꽃이 엄청 피어있네요. 벽소령을 지나 이제는 세석 대피소로 향하는 길로 들어섰습니다. 민우가 여기서 오래 쉴 줄 알았는데 생각보다 짧게 쉬고 바로 출발하자고 하네요. 세석 가서 점심 먹고 장터목까지 가보겠습니다. 계속해서 오르막길을 오르고 있습니다. 아, 쉽지 않네요. 과연 이 오르막이 언제 끝날지 한번 가보겠습니다. 네, 드디어 높은 산 올라와서 민우랑 간식 먹고 있습니다. 아, 높네요, 높아. 세석에서, 아니, 벽소령에서 세석 가는 첫 번째 높은 산. 무슨 봉인지는 모르겠어요.
옛다, 이 자식아.
벽소령에서 1.7km 왔고 세석까지는 4.6km 남았습니다.
아, 반달곰이다.
야, 왜 그래? 야, 너 진짜 그렇게 뻥치면 진짜 나타나. 민호는 컨디션이 많이 회복된 상태고 잘 걷고 있습니다. 예.
하나 나왔네.
이제 산 하나 넘어와서,
산 하나 넘었어?
그렇지. 세석까지 3.9km, 2.4km 왔네요. 3.9km. 여기는 선비샘입니다. 선비샘. 옛날에는 물을 먹을 수 있었는데 지금은 어떨지 모르겠네요. 좀 쉬었다 하겠습니다. 선비샘에서 200m 올라왔더니 이렇게 쉼터가 있네요. 피곤한 민호. 아, 풍경이 멋있습니다.
점심은 언제나 지금 몇 시야?
아, 좀 이따 몰라. 풍경이 기가 막히네요. 봉우리 높은 데 하나 올라왔는데 이름은 모르겠고.
아, 진짜. 이정표 안 나오니.
구름이 엄청나네요. 엄청 밀려옵니다. 저기를 넘어가야 될 것 같은데, 저 봉우리 앞에 보이는 네, 세석하기 전 마지막 봉우리인 영신봉으로 올라가고 있습니다.
어디? 참 정확히도 하네.
여기만 올라가면 이제 세석 대피소가 나오겠지요. 마지막 힘내서 올라가 보겠습니다. 민우야, 너무 빨라. 벽소령부터 칠선봉, 영신봉을 넘어 세석 대피소 또 가고 있는데 거의 다 왔습니다. 길이 조금 좋아지고 하늘도 열리고 구름도 많이 사라졌네요. 이렇게 갈림길에서 나오면 세석 대피소가 보입니다. 아마 제가 알기로는 우리나라 대피소 중에 가장 큰 대피소가 아닌가 생각됩니다. 사람이 별로 없네요. 그래서 점심 맛있게 먹고 가겠습니다. 세석에서 점심으로 라면 먹었고 장터목을 향해서 가는 길인데, 여기가 계속 오르막길인데 촛대봉, 여기는 가장 제가 좋아하는 등산로길이 이어집니다.
나도 아까 좋아하는 길이 됐지?
민우 점심 맛있게 먹었어?
아니. 넌 없었어.
왜 점심도 안 먹고 빨리 가려고 그랬어?
점심 안 먹었으면 지금쯤 거의 다 왔겠다.
<laughs> 다 오긴 한 시간도 안 됐구만 뭐. 천천히 올라가겠습니다. 네, 세석 평전이 쫙 보이네요. 구름이 싹 밀려오고 있습니다. 네, 촛대봉까지 올라왔습니다. 힘드네요. 오늘 코스 중에 이제 마지막 힘든 코스 지났고, 지금부터는 이제 걷기 좋은 등산로가 펼쳐질 것이라 생각됩니다.
가방 내려가지?
또 가보겠습니다.
조금씩 조금씩 내려간다면서 왜 경사가 심해 보이지, 아빠? 아니, 다를 게 없는데, 아빠?
그렇지 뭐. 촛대봉에서 한참 내려와서 계속 내리막길로 내려와서 평지를 걷고 있습니다. 이거 바람이 많이 부는 구간인데 원래 오늘은 바람이 별로 없네요. 으이씨. 야생화가 멋있게 피어 있습니다. 드디어 나타났네요. 같이 걸어보겠습니다. 민우하고 지리산 오기 위해서 일주일에 한 번씩 계속 국립공원 다니면서 연습했는데 어제 드디어 함께 오게 됐습니다. 민우가 산을 그렇게 좋아하는 편은 아닌데 또 아버지와 함께 간다고 하니까 선뜻 온다고 했어요. 사실은 다른 목적이 있었지만 그래도 어제부터 오면서 산에 대해서 많은 것을 좀 민우가 좋은 기억을 갖고 가는 것 같습니다. 어제는 그러더라고요. 다시 오고 싶다고.
어?
그리고 다시 오고 싶다 했지.
내가?
오늘도 그랬고, 그리고 또 안나푸르나 에베레스트 한번 가보고 싶다고 그런 얘기를 하네요.
그랬나?
그래서 한번 민우랑 기회가 되면 한번 가볼까 생각 중입니다. 여기가 제가 생각하는 굉장히 아름다운 길입니다. 이쪽으로 온모에 쫙 쌓여 있고 야생화도 쫙 피어 있고 저기는 야생화 보세요. 꽃 이름은 모릅니다. 계속 오르막길인데 평탄한 오르막길이라 그렇게 힘들지는 않습니다. 민우랑 함께 천천히 올라가 보겠습니다. 이제 여기 올라가면 저 봉우리를 지나가면 장터목 대피소가 나타나는데 거기가 오늘의 목적지가 되겠습니다. 이렇게 네, 이제 많이 올라와서 장터목 대피소까지 800m 남았네요. 네, 많이 올라왔습니다. 이쪽만 돌아서서 내려가면 나오지 않을까 생각되네요. 끝까지 가보겠습니다. 전에 넘어왔던 봉우리가 마지막 봉우리인 줄 알았는데 지금 올라가고 있는 봉우리가 하나 더 있는 것 같습니다. 아마 이게 연화봉인 것 같습니다. 이제 이것만 돌아서면 장터목 대피소가 나타날 것 같습니다. 올라가 보겠습니다.
빨리 가.
민우가 빨리 안 온다고 하면 화나네요.
화는 아니지.
야, 전세 역전됐습니다. 이제. 제가 항상 먼저 다니고 그랬었는데 이제 벌써 민우가 저를 앞지르는 순간이 다가왔네요. 빨리 오라고 저를 기다리고 있습니다. 앞에서. 이제 조금만 가면 장터목 대피소가 나오겠습니다. 예. 왜 울어? 왜 울어? 너무 좋아서 민우가 웃네요. 오늘의 목적지인 장터목 대피소에 도착했습니다. 아, 정말 오래. 네, 장터목 대피소입니다. 뒤에는 제석봉이 보이네요. 힘들어? 지리산 천왕봉 보고 이제 중산리 쪽으로 하산하고 있습니다.
추워.
한 5.3km? 5.3km 했나 민우야?
5.4.
5.4km 코스고 내려가는 코스는 굉장히 가파릅니다. 근데 이렇게 등산로 정비가 보시다시피 잘 돼 있네요. 천천히 법계사까지가 아마 가파르고 거기서부터는 조금 걷기 좋은 길이 펼쳐질 것으로 예상됩니다.
지리산 이렇게 보고 다음을 기약하며 내려가겠습니다.
진짜 너무 아쉽다. 근데
계속 안개비가 내리고 있습니다. 예전에는 없었던 이렇게 쉼터가 생겼네요. 천왕봉 올라가는 길에 예전에는 없었는데 이름은 안전쉼터 천왕샘 하단. 아까 조금 아까 바위에서 나온 물 있었잖아.
400
그게 천왕샘이래. 아주 이런 건 아주 잘 해놓은 것 같습니다. 아주 좋습니다.
로타리 대피소라고 있네.
응? 그렇지. 로타리 대피소가 법계사. 얼마나 남았어?
1.6 짰어.
많이, 많이. 옛날에 나폴레옹이 전쟁에서 승리하고 통과했던 문이 개선문이잖아.
아니 왜 통과할래?
여기가 개선문이랬잖아. 어?
이게 왜 개선문이야?
그러니까 자기, 예, 권력을 과시하려고 하는 거지.
아무나 못 지나가 개선문 밑에는?
아무나? 지금은 아무나 다, 우리 옛날에 갔었잖아.
옛날에
우리 거기서 소매치기들 경찰한테 잡히는 거 봤었잖아.
그랬어? <laughs> 아빠 그러니까 옛날에 말이야. 옛날엔 아무나 밑에 못 지나갔어.
그건 모르겠는데. 하여튼 나폴레옹이 만든 거야. 여기는 천왕봉에서 800m 떨어져 있는 개선문입니다.
근데 독립문도 개선문 아니야?
그건 아니지.
비슷하게 생겼잖아.
그렇지. 법계사까지 1.2km, 중산리까지 4.6km 남았습니다. 다 왔네, 민호. 아유, 엄청 고생했다.